네, 안녕하세요. 공릉종합사회복지관 이영희 부장입니다. 공릉종합사회복지관은요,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개관해서 올해로 삼십일 주년이 되었어요. 종합사회복지관이다 보니까 전 연령층에 계신 이 주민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. 어르신 특화복지관이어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한 삼십오 개 정도 되는데요. 지역 주민들에게 언제나 열려있는 복지관으로 지역 주민들과 함께 늘 동행하는 복지관이 되려고 합니다. 소랑제를 이 회째로 진행하고 있는데요. 소랑이 제주도 방언으로 사랑이라는 뜻이라고 해요. 그래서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사랑의 지역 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노원구에는요, 종합사회복지관이 아홉 개가 있어요. 그중에 지금 공릉종합사회복지관은 공릉 일 동, 이 동, 하계 이 동 중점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관인데요. 집에 계시지 말고 여기 공릉복지관에 지금 시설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. 여름철에는 무더위 쉼터, 겨울철에는 한파 쉼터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요즘에 컴퓨터나 디지털 이런 것들 이용하기 어려우신데 저, 저희 복지관에서는 이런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나오셔서 운동도 하시고 디지털 기기도 이용하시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릉종합사회복지관 화이팅! 놀러오세요.